중년의 나이에 접어든 남성들에게는 묘한 역설이 존재한다. 더 이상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만큼 충분히 나이를 먹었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마음에 드는 여성 앞에만 서면 20살 청년처럼 어쩔 줄 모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40대를 훌쩍 넘긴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민에 빠져있는 남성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회사에서는 부장이나 이사 직책을 맡고 있으면서도 마음에 드는 여성 앞에서만큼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려요. 속궁합 한번 맞춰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그 여자의 마음을 도통 알 수가 없어요. 굴뚝에서 계속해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처럼 지속적이고 강렬한 그 마음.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들 때까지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그 생각들이에요. 마치 오래된 보일러처럼 꺼지지 않는 불꽃이 계속 타오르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 뜨거운 마음을 어떻게 전달해야 할지, 어떤 신호를 보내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무작정 들이댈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기회는 점점 멀어져만 가요. 동료들과 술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꺼내보지만 돌아오는 건 그냥 돈 많이 벌어, 헬스장 다녀서 몸 만들어 같은 뻔한 조언뿐이죠. 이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핵심은 명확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리드해야 여성이 자신과 처음 잠자리를 하게 되는 걸까요? 여성은 남성의 무엇을 보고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걸까요? 지금까지 수많은 여성들 앞에서 정성을 다해 잘해줬는데도 번번이 좋은 사람이긴 한데 라는 말과 함께 거절당했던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명확한 답을 찾지 못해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지천명을 넘어 세상의 흐름을 알아가다 보면 대부분의 남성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돈이면 다 되고 대부분 돈이면 그것도 쉽게 허락한다는 것이죠. 항상 부수적으로 딸려오는 말이 여자는 잘생기면 다 되고 대부분 잘생기면 쉽게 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남성들의 표정을 보면 묘하게 체념이 섞여 있어요. 마치 자신은 돈도 없고 잘생기지도 않았으니 아예 포기해야 한다는 식으로 말이죠. 회식 자리나 동창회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모두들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합니다. 맞아. 결국 돈과 얼굴이야. 우리 같은 서민들은 꿈도 꾸지 말아야지 하면서요. 특히 중년이 되면서 이런 생각이 더욱 굳어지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그래도 뭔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현실을 직시하게 된다는 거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이런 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결국 스펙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된다. 여자들은 현실적이야. 돈 없으면 상대도 안 해줘. 같은 댓글들이 수없이 올라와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 주변을 한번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돈이 별로 없고 딱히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유독 여성과 잘 되는 남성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회사 동료 중에서도 그런 사람이 한두 명쯤은 있을 거예요. 연봉이 특별히 높지도 않고 외모도 그저 그런데 이상하게 여성들이 좋아하는 그런 남성 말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반대의 경우도 많다는 점이에요. 의사나 변호사처럼 고소득 전문직에 외모도 괜찮은데 정작 여성과의 관계에서는 늘 실패하는 남성들도 있거든요. 명품 시계를 차고 고급 외제차를 몰고 다니는데도 말이죠. 소개팅에서 스펙만 보고 만난 여성들이 한두 번 만나고는 연락을 끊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 기존의 통념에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만약 정말 돈과 얼굴이 전부라면 이런 역설적인 상황들이 설명되지 않거든요. 분명히 우리가 놓치고 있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렇다면 돈과 얼굴을 제외한 보편적인 상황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여성이 남성에게 처음 사랑을 허락하게 만들 수 있는 걸까요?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게 되면 남성의 외모는 세월의 흐름 속에 대부분 흐려지기 마련입니다. 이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이에요. 우리는 가끔 텔레비전을 보다가 한때 잘생겼던 연예인의 몰락한 얼굴을 보고 아, 저 사람도 늙었구나 하며 놀라곤 하죠. 하지만 세월이라는 시간은 세상 모든 사람 앞에 정말 평등합니다. 아무리 잘생겼던 사람도 아무리 돈이 많았던 사람도 시간 앞에서는 똑같이 늙어갑니다. 이 사실을 새삼 느끼게 되면서 많은 중년 남성들이 절망감에 빠지기도 해요. 이제 나도 끝났구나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중년 이후가 되었다고 해서 여성들이 남성의 얼굴을 전혀 보지 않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중년의 여성도 남성의 얼굴을 물론 중요하게 생각해요. 다만 젊었을 때와는 기준이 달라진다는 거죠. 이때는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따지기보다는 그 나이대의 동년배에 비해 좀 더 어려 보이는 얼굴에 비중을 둡니다. 속칭 동안으로 보이는 얼굴을 선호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남성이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다는 일종의 방증이기 때문입니다. 담배를 많이 피우고 술을 자주 마시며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남성과 금연금주하며 꾸준히 운동하고 피부 관리까지 신경 쓰는 남성의 얼굴은 같은 나이라도 확연히 다르게 보여요. 여성들은 이런 차이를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추레한 행색의 잘생긴 남성보다는 깔끔하게 가꾸어진 헤어나 옷차림, 함께 다닐 때 부끄럽지 않을 정도의 스타일링이 된 남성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자연스러운 멋이 통했다면 중년 이후에는 의도적인 관리가 필요한 거죠. 특히 중년 이후 남성이 여성을 만나기 전 자신만의 아우라를 가진 향수는 반드시 세팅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향수 한 방울이 주는 인상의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크거든요. 첫 대면에서 남성은 무조건 이 정도는 해주어야 여성이 먼저 선을 긋지 않습니다. 결국 중년 남성에게는 타고난 외모보다 후천적인 노력이 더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초면에 상대에게 전해지는 나의 스타일링은 반드시 초두효과라는 심리적 어드밴티지를 얻게 됩니다. 초두효과란 첫 번째로 제시된 정보가 이후 모든 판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심리 현상을 말해요. 한번 형성된 첫인상은 웬만해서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이 초두효과의 대표적인 장면을 예로 들면 영화 관상의 수양대군 등장 신을 들 수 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이나 걸음걸이, 지배력 있는 이미지가 강력히 부각되면서 관객이 수양대군을 첫 대면했을 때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 버려요. 만약 그 모습이 긍정적으로 느껴졌다면 관객은 오히려 그를 이해하려 애쓰거나 동정심을 가지게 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첫 등장에서 초라한 모습에 어수룩한 행보를 보였다면 어떨까요? 이후에 잔혹하고 비열한 행동은 더더욱 비판적인 시각으로 부각되었을 것입니다. 똑같은 행동이라도 첫인상에 따라 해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와 있어요. 사람들은 첫 30초 안에 상대방에 대한 기본적인 판단을 내리고 그 판단은 이후 몇 시간의 대화로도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서운 일이죠. 마찬가지로 남성이 여성을 만날 때 1차적인 외적 어필이 되지 않으면 여성은 먼저 선을 긋고 대하기 때문에 그 이후 나의 내면적 성향이나 매력을 어필하기가 힘들거나 아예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첫인상에서 탈락하면 재기의 기회조차 얻기 어렵다는 말이에요. 소개팅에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분명히 대화도 재미있게 했고 상대방도 웃으면서 즐거워했는데 다음날 좋은 사람이긴 한데 뭔가 아쉬워요라는 문자를 받아본 경험 말입니다. 이게 바로 첫인상에서 임팩트를 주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는 여성이 남성에게 처음 잠자리를 허락할 때 반드시 남성의 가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치란 단순히 돈이나 외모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더 포괄적이고 복합적인 개념이죠. 여성은 절대로 자신보다 가치가 낮아 보이는 남성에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건 거의 절대 법칙에 가까워요. 생물학적으로도 여성은 본능적으로 자신보다 우수한 유전자를 가진 상대를 선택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반대 개념으로 잘생기고 돈 많으면 끝이다라는 말을 풀어 해석해보면 육안으로 바로 알 수 있는 외모와 경제력이라는 두 가지의 가치가 이미 쉽게 증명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명품 시계를 차고 고급 외제차를 몰고 나타나면 경제력은 바로 드러나죠. 잘생긴 얼굴은 보는 순간 알 수 있고요. 하지만 아무 경쟁력 없는 남성들이 특히나 이 두 가지에만 매몰되어 항상 자신의 신세 타령을 하곤 합니다. 나는 돈도 없고 못생겨서 안 돼 하면서 아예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나 이 가치라는 것은 돈과 얼굴이 가장 접근성이 쉽다는 것이지 반드시 그것만이어야 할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높은 가치를 보여줄 수 있어요. 돈과 얼굴이 안 되면 무조건 단 한 가지라도 여성이 보았을 때 가치가 높아 보이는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게 또래보다 동안으로 보이는 얼굴이든 전체적으로 세련되어 보이는 스타일이든 자기 관리가 잘 되어 보이는 균형 있는 바디라인이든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든 어떠한 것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반드시 단 한 가지는 여성이 남성을 보았을 때 이 사람은 나보다 뭔가 우위에 있구나라고 자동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줘야 한다는 점이에요. 내가 정말 가진 게 하나도 없다면 최소한 여성을 만났을 때 여유 있는 태도라도 보일 줄 알아야 합니다. 이때 반듯한 옷차림은 필수입니다. 아무리 다른 게 없어도 최소한 깔끔하게는 차려입어야 해요. 대부분 여유 있는 행동은 자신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나 상위 레벨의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회사에서 직급이 높은 사람일수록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행동하죠. 반대로 신입사원들은 항상 바쁘게 뛰어다니고 허둥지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성들은 이런 사회적 위계질서를 본능적으로 잘 파악해요. 그래서 여유 있게 행동하는 남성을 보면 무의식적으로 저 사람은 뭔가 여유가 있구나, 안정적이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초면에 아무리 여성이 이뻐도 거기에 취해 내 감정을 몰입하거나 빼앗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많은 남성들이 예쁜 여성을 만나면 순간적으로 주도권을 잃어버리거든요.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도 못하고 말을 더듬기 시작하죠. 대신 길 가다 우연히 산책 나온 강아지를 만났을 때 산책 나왔어? 라고 물어볼 수 있을 정도의 한없이 여유 있는 미소로 대화를 건넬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진짜 여유로운 태도예요. 상대가 누구든 관계없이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대할 수 있는 거죠. 약자인 반려동물에 대해 배려할 줄 알고 반갑게 건네는 인사 한마디에서도 여성은 이 남성이 가진 따뜻한 마음과 여유 있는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동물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여성은 무의식적으로 조급함 없는 여유 있는 남성의 행동에서 서서히 이 남성을 가치가 높은 상남자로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인식이 한번 자리 잡으면 이후의 모든 행동들도 긍정적으로 해석되기 시작해요. 반대로 남성이 대부분 여성에게 호구 취급받게 되는 이유는 매번 여성 앞에서 너무 반했다는 듯 흔해 빠진 칭찬을 남발하며 어쩔 줄 몰라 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예쁘시네요. 스타일이 정말 좋으시네요. 같은 말들을 처음 만나자마자 쏟아내는 거죠. 지금까지 그 많은 여성들이 내가 그렇게 잘해줘도 유독 나에게만 주지 않았던 이유는 여기서 말하는 가치의 문턱을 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여유 없는 모습으로 다가가면 오히려 역효과만 날 뿐이에요. 남성의 잠자리 기준이 오롯이 여성의 외모인 것과 마찬가지로 여성도 오로지 남성의 가치에 기준을 둡니다. 이건 정말 명확한 대칭 구조예요. 남성이 아무리 성격이 좋고 마음씨가 착한 여성이라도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잠자리를 생각하기 어려운 것처럼 여성도 아무리 친절하고 잘해주는 남성이라도 가치가 느껴지지 않으면 그런 관계로 발전하기 어려워해요. 결국 남성이 못생긴 여성과 잠자리를 할 수 없듯이 여성은 가치가 낮아 보이는 남성과 절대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이건 서로에게 공평한 룰인 셈이죠. 그런데 많은 남성들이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자들은 너무 현실적이야 라고 불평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결론적으로 여성이 남성에게 반드시 끌림을 갖게 되는 본질은 남성의 여유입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구체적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남성이 어떤 여성과 소개팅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여성이 처음부터 부산스럽게 말하거나 물컵을 계속 들었다 놨다 하며 남성과 대화를 할 때 빤히 떨어지듯 쳐다보며 말한다면 과연 그 남성에게 끌림이 느껴질까요? 전혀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이 사람 왜 이렇게 긴장했지? 좀 불편하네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성이 단아한 모습으로 느릿하게 남성을 바라보며 나긋나긋하게 말하면 남성은 확실히 이성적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성이 나보다 여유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 차분하고 우아한 모습에서 뭔가 격이 다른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이 긴장하거나 다급한 상태에 처했을 때 통상적인 흥분 없이 차분하게 여유를 보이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사람을 보면 상대보다 여유 있어 보이는 그 바이브에서 무언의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마치 영화에서 위기 상황에 침착하게 대처하는 주인공을 보면서 매력을 느끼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이런 현상은 일상에서도 쉽게 관찰할 수 있어요. 회사에서 큰 문제가 생겼을 때 다들 우왕좌왕하는 가운데 혼자만 침착하게 해결책을 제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신뢰감과 존경심이 생기죠. 바로 이런 여유로운 매력이 핵심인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것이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경제력과 여유로움은 완전히 별개의 영역이라는 말이에요. 현실에서 이런 상황들을 자주 목격할 수 있어요. 고급 레스토랑에서 비싼 와인을 주문하면서도 웨이터에게 짜증을 내고 여성 앞에서 계속 시계를 보며 조급해하는 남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동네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키면서도 여성과의 대화에 완전히 몰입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여유롭게 대화를 이어가는 남성도 있어요. 결국 여성은 돈이 많지만 나한테 여유 없어 보이는 남성보다는 돈이 없지만 나를 여유 있게 대하는 그 남성에게 이상하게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매력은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핵심을 놓치면 안 되는 게 여유로운 태도라는 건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건방지게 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예요. 상대방에게 충분한 관심과 존중을 보이면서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물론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돈이 있어야 여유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은 맞습니다. 경제적 안정감이 심리적 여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굳이 따지자면 돈이 반드시 있어야 여유가 생기고 끌림이 있는 게 100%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먼저 거울 앞에서 자신의 표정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긴장했을 때와 편안할 때의 표정이 어떻게 다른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평소 말하는 속도를 조금 늦춰보세요. 급하게 말하는 습관이 있다면 의식적으로 천천히 말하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과 마음가짐이에요. 같은 조건이라도 어떤 태도로 접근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나는 부족해서 안 돼야 하는 생각 대신 나만의 매력이 분명히 있어라는 마음가짐으로 바꿔보세요. 오늘 이야기를 잘 들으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마음에 드는 여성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셨을 겁니다.